네, 브이로그 가나요?
아, 오늘 브이로그 가야지. 안녕하세요, 와이집입니다. 여러분들 저 남자 간호사들이 쉬는 날 어떻게 쉬, 쉬는지 아세요? 마 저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볼라 합니다. 야, 종현아, 이거 얼마 줬니 이거?
칠백이요.
칠백? 아, 여러분 저희가 마세라티를 저 칠백에 샀습니다. 이거 마세라티잖아. 이거 마세라티잖아. 마세라티 아이가?
너무 내부가 클래식한데요?
아, 아이 마크가 너무 정렬하구만. 아, 야, 준우야, 평소에 와이젶 선생님 어떤 선배입니까?
음, 네. 나의 롤모델.
아, 롤모델! 아니, 생긴 거 말고. 내 지금 생긴 거 말하는 거 아니잖아. 생긴 걸로 롤모델 하지 말고.
뭔가 외모를 떠나서 모든 게 다.
아, 외모를 근데 떠나면 안 되지. <laughs> 외모를 왜 떠나나 그? 어? 저 내 증명사진 하나 줄 테니까 그거 가지고 저 성형외과 가서 이렇게 해달라고 해. 그러면 이 차 칠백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나오기는 해. 음.
안 올라가지 않나?
그냥 가도 될것 같아.
아, 그냥 가야지.
그냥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안 올라갔던 걸로.
이게 새로 생긴 길이라서 내비에 없어.
주차장인데.
아, 여기구만. 개 클래식하구만.
이거 다 부서져. 여기는 아닐걸? 원래 잠갔네. <laughs> 원래 여기 다 됐었는데 다 쳤네?
아, 은호야, 그 저 저 저 아, 무겁잖아. 저 저 저. 아, 저.
제가 이거 될까요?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 봐봐. 내가 내가 들고 가는, 내가 들고 갈게. 너무 무겁잖아. 이, 이런 거 내가 들어야지. 내가 들어야지. 아, 그런 거. 아, 빨리 말해야지. 그런 거는 힘들잖아.
우리 근데 말, 말을 해도 상관없다. 예약을 누가 해줘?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됐어, 미담 끝.
응?
아니, 준우 월드컵 나가나?
어, 근데 할 아니에요?
축구하면 또
이 월드컵 나가는 거 아이가?
축구 양말은 또 군대 양말이지 또.
어.
나 축구 양 다 찢었어 양말.
축구할 땐 역시 비원도시. 여러분들 많은 협, 제가 협찬 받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신축성이 좋고, 저 비원도시에서 와이젶 저 보고 왔다고 하면, 어? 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꼭 참고하시고 비원도시. 앞광고 뒷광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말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야, 니만 저 아이템 신고 오네. 너무하네 진짜로. 아이템 아이템. 아, 유소년 축구단도 아니고. 얼마나 열심히 하려고 저 발에 몸을 푸노 저.
어, 저 헤어밴드.
비가 와야지 감성이 있지. 아, 헤어밴드 왜 했냐고? 땀이 흘러서 하는 게 아니고 이 내려오는 열정을 닦아야 될 거 아니야.
멘트죠, 멘트.
막 코너킥 지렸다. 아니 골 들어가는 건데 그걸 막으면 어떡해. 아, 오로마시 오로마시. 아, 프로는 몸 풀지 않아. 어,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화려한 트래핑 스루 패스. 이것이 바로 스루 패스. 이 운동신경은 좋은데 체력이 너무 딸려. 아, 잘하는 척 하지 마라. 이름도 지 같은 걸로 했네. 야, 왕현아 잘 봐라. 이 축구라는 것은 이 볼에서 눈을 떼면 안 돼. 자, 지금 준우가 저렇게 그냥 신발끈 묶고 있잖아. 하지만 내가 볼을 주는 순간 달라진다고. 아이씨. 드디, 축구에 재능이 없는 거야. 여러분, 제 실시간으로 저 스트라이커의 공 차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태클 걸지 마세요. 막 그래 노룩 슛으로 그냥 가. 왕현이 내가 이거 찼어. 내 양발 다 자신 있거든. 아무 방향으로 차도 되거든. 막 들어가거든. 딱 보면 바로 제대로 딱 차자. 아주 아쉽죠? 하지만 실망해서는 안 됩니다. 실망하지 않고 엉덩이로 트래핑 성공하고 다시 재도전을 하면은 이렇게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사각지대로 볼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 다시 볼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볼에 집중을 했어. 아, 전혀 힘들다. 씨. 예, 슛은 쉽지, 쉬, 쉬워요. 슛은 쉬워요. 여러분들 다 스트라이크 공무교가 될 수 있습니다. 딱 보이니 딱 하나. 골키퍼가 움직일 수가 없다고요 지금. 그만 찍어 이제. 아씨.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아, 한 십 분 뛰고 왔는데 아, 배 터질 것 같습니다. 제 나이 스물셋. 아, 한창 체력이 딸릴 나이죠. 아. 빠마하러 왔습니다.
알루미늄? 여기 기아현대에서 여기 외관에서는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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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새로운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마 데이 근무는 마쳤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마
음악을 좀 틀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집에 갈라 그랬는데 저 친구가 놀자 그래서 가고 있어요.
노래 왜 안 나오지?
노래 틀지 마라. 저작권 저거 되니까
<laughs> 아, 그렇구나.
저작권 신경 쓴다고요. 아, 옆에는 저 소방관 저밥 이 년차, 몇 년차라고?
사 년 차.
사 년차. 어쨌거나 네가 십사 년차라도 저밥이다.
그렇지.
저밥 관계 가고 있습니다.
배우면, 배우면 끝이 없지?
얘는 불도 안 꺼요.
난 안 꺼.
행정 직원이라고.
아, 나 행, 지금 행정 아니야. 현장인데.
네 현장이라고?
어, 나는 불안.
현장 가서 행정 저 컴퓨터 치나?
그런 거지 뭐.
저 소방관 직업 저 추천합니까? 안 추천합니까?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어,
조용해라! 지금 어른들 얘기하고 있는데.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저, 저 소방관 직업 저 추천합니까? 추천 안 합니까?
약 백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어, 돈 보고 할 것 같으면 추천 안 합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서행 운전하세요.
아, 이 공무원들을 비하하는 발언을 하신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그러면은?
어, 공무원들 박봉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 씨, 안 넘어가네, 잘.
약 삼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그, 이 강하네, 그래도 이게 그 신념이 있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신념 있지.
박봉이라는 거에.
신념 있지.
어, 음.
희생과 봉사. 어?
잠시 후 목적지 주
저기 서울공포 장애인 전용이
아, 저, 저 친구랑 저 금오산에 왔어요. 저 금오산에 왔다고요. 금오산에 왜 왔느냐? 제가 금오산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 예, 포켓몬이 많이 나와요. 포켓몬. 여러분들 포켓몬고 안 하시죠? 아, 저는 합니다.
포켓몬고를 아직까지.